오, 흔들려, 빨리 가자. 흔들려, 빨리 가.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무서워. 동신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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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무서워. 빨리 가자. 어머.
어?
조심해.
여기는 어딘가요? 진도군 관광지 지도.
이거는 그냥 저기네.
행목항 있고 저기 충무 이충무공 동산 울돌목 물살체험장.
응. 진도타워. 해양에너지공원. 꽤 올라갔네. 어. 이충무공 스카이워크다.
찍어줘? 응? 잠깐만.
세로로 찍어야 돼. 응. 어, 멋있다. 어. 오, 좋아. 진도대교. 응. 응.
여기는 울돌목입니다. 명란대첩이 일어난 곳이죠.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물살이 아주 셉니다. 직접 와서 보십시오. 우리 모두 진도로 바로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밑으로 해서, 아이고, 아이고, 떨어지, 돌아가는 거.
오, 주여. 오. 오, 밑에 봐봐. 정신. 오, 흔들려, 빨리 가자. 흔들려, 빨리 가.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무서워. 동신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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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무서워. 빨리 가자. 어머.
어!
조심해.
어, 떨어진 줄 알았어.
조심해. 여기 턱 있어.
어휴, 어.
바람이 너무 세게. 빨리 걸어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